안녕하십니까. 동향분석실의 김종민입니다. 이번 보고서에서는 지난해 우리나라 수출의 산업연관효과 분석 결과를 살펴보고 또 수출이 전체 경제성장에 얼마나 기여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출 동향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는 세계 경기 침체의 영향으로 전년 대비 13.9% 감소한 3,635억 달러의 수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산업연관표를 활용하여 산업별로 분류해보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중화학공업이 14.4%, 경공업이 12.1% 등 제조업 전반이 14.2%의 감소율을 보였습니다. 반면 농수산물 등 1차 산업은 4.1% 감소에 그쳐 상대적으로 호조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수출과 관련된 서비스 부문, 즉 운송 및 도소매 부문에 대해서는 10.1% 감소하였습니다. 수출의 산업 연관 효과 분석 결과 수출 규모 축소에 따라 모든 효과가 절대적으로 축소되었습니다. 수입 유발액은 15%, 부가가치 유발액은 12.8% 감소하여 수입 유발액이 보다 크게 감소하였고, 수출의 생산 유발액은 13.5%, 취업 유발 인원은 전년 대비 10.6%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수출액 감소로 인해 각 유발 효과의 규모는 축소되었지만 단위 수출당 유발 효과는 다소 긍정적으로 변화했습니다. 수출의 외화 가등률과 취업 유발률이 하락을 지속하던 과거 추세와 달리 상승했는데요. 수출의 국내 부가가치 창출 정도를 나타내는 외화 가등률은 2008년 51.8에서 2009년 52.5로 상승했습니다. 이는 100만 달러를 수출하는 경우 2008년에는 48만 2천 달러가 수출에 의해서 유발된 수입으로 국외로 유출되었다면 2009년에는 수입으로 인한 유출이 47만 5천 달러로 줄어들었고 국내 부가가치는 52만 5천 달러로 늘어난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100만 달러 수출당 생산 유발액 역시 200만 달러에서 201만 달러로, 취업 유발 인원도 9.1명에서 9.5명으로 다소 늘어났습니다. 이 중에서 수출에서 수입 유발액을 제한 부가가치 유발액을 실질화하고 이를 실질 GDP의 증감과 비교하여 경제성장 기여율을 산출한 결과 172%의 높은 기여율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는 지난해 수출로 인한 실질 부가가치 증감이 전체 GDP 증감의 1.72배에 이르며 우리 경제가 수출을 제외하면 마이너스 성장을 했을 것이라는 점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수출의 경제활동이 경기 침체기 플러스 성장을 가능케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출이 외견상 13.9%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성장에 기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수출 물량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작년 우리나라 수출 감소세는 주로 단가 하락에 기인한 것으로 이를 제외한 수출 물량은 오히려 2.6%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주요 국가의 수출 물량이 크게 감소한 것에 비해서도 양호한 수출 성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작년에는 예년과 달리 부가가치, 취업 유발 효과가 늘어났습니다. 이는 수입 유발 효과가 크고 취업 유발 효과가 작은 중화학공업 등 제조업에서 상대적 수출 부진이 나타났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경기 회복세에 따라 중화학공업 수출 비중이 다소 늘어나면 수출 전반의 부가가치 및 취업 유발 효과는 다시 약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수출 산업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를 높이기 위한 부품 소재 국산화율 제고, 그리고 취업 증대를 위한 서비스 연계형 수출 확대 등의 전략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09년도 수출의 경제성장 기여도 분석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